우 변호사님, 뭐 한 거예요? 방금 말이에요. 뭐 미리 정보 공유도 안 해주시고 일부러 나 엿먹이는 거예요? 뭐야? 웃겨? <laughs> 이 새끼가 웃고 자빠졌네? 야, 너 나가지고 아버지한테 딜 쳤다며. 와, 대박. 진짜 낙하산 한번 요란하게 피네. 태생이 천해서 그래? 어? 그래도 고생 많이 했겠더라. 그 엄마 같지도 않은 엄마 밑에서. 내가 봤을 때 변호사님 엄마 닮았어. 엄마가 딱 그렇게 살았다며. 남자들한테 막 이리 붙었다 막 저리 붙었다 하고 막. <laughs> 그만해야 될 건 너 같은데. 야, 너랑 나랑 차이가 뭔지 알아? 난 이래도 된다는 거. 내가 오늘 아버지한테 깃방맹이를 맞았어. 너 때문에. 무슨 말인지 몰라? 너같이 천한 새끼 때문에 내가 술집 작품인 아들 때문에 깃방맹이를 맞았다고.